중요하네.
자, 실수 A, B, C, D. A가 B보단 크고 C가 D보다 큽니다. 대소관계가 항상 성립하는 것을 생각해보자. 저 두 개를 무조건 이용해야 된다 이 말인 거지.
네.
자, 이 두 개의 정보라는 것은 결국은 A 빼기 B가 영보다 크다, C 빼기 D가 영보다 크다, 이런 것들을 활용해라 뜻입니다. 자, 기역. 대소관계의 증명은 빼면 된다 이 말 아니겠어요? 기본이.
네.
그래서 에이씨 플러스 비디라는 거에서 비씨 플러스 에이디를 뺀 걸 생각해 본다면 음, A 묶을까요?
음, 네. A, C 빼기 D,
C 빼기 D, 그 다음 B를 묶어준다면 마이너스 B를 묶어준다면 C 빼기 D라 쓸 수 있겠지.
C 빼기
그러면 A 빼기 B에 C 빼기 D라고 인수분해가 됩니다.
영보다 크다 맞아.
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줬고 이것도 영보다 크다라는 걸 줬으니까 영보다 클 수밖에 없다.
네.
따라서 앞에 있는 게 더 크다. 참이다. 이 말인 겁니다.
어,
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니은 같은 경우에는 A 곱하기 C, 큰 것끼리 곱한 게 작은 것끼리 곱한 거와 크다?
당연한 거 아니야?
틀렸죠?
네.
왜?
마이너스 마이너스.
그렇지. 음수를 생각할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야.
아, 마이너스.
그래서 반례
아, 발레.
A가 일, C는 이, B는 마이너스 백, D는 마이너스 천 이런 걸 생각한다면 둘이 곱하면 엄청 큰 수인데 얘는 이밖에 안 되잖아요.
음, 네.
그래서 말이 안 된다. 이게 성립하려면 양수라는 조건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 뜻인 거예요.
아, 아, 맞네.
자, 그 다음에 건은 뭐야 이거?
제곱.
모르겠다 이 말이잖아. 루트 있으니까 결국은 루트가 있다라는 것은 양수라고 말할 수 있고 얘도 양수라고 말할 수 있고 얘도 양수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.
네.
맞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제곱을 이용해서 대소관계를 생각해 보자. 근데 어, 치환해도 안 될까? 어.
어떻게 해요?
A 빼기 B가 양수고 C 빼기 D가 양수라고 문제에서 줬잖아요.
네.
그럼 이거를 X라 쓰고 얘를 Y라 쓸게. 둘 다 양수입니다.
네. 네.
그러면 루트 X라는 것과 루트 Y라는 것과 루트 X 플러스 Y를 비교하면 된다. 이런 뜻이 된 거죠.
네.
그렇다면 <clears throat> 이제 얘랑 얘랑 직접 비교하기 위해서 제곱을 이용해서 해보자. 루트 X 플러스 루트 Y라는 것의 제곱이라는 것과 루트 X 플러스 Y라는 거의 제곱을 비교한다면 X 플러스 이 루트 엑스와이 더하기 Y 빼기 X 플러스 Y가 된 거죠.
네.
그러면 이거는 이 루트 엑스와이 아닙니까?
네.
양수죠.
네.
그래서 앞에 게 더 크다. 얘가 더 크다.
오, 쉬,
얘가 더 크다. 참이다. 그래서 기역, 디귿.
저.